믿음을 가지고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의 역사가 이 사람들과의 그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어, 설교를 준비하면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한 차원 높은 삶이라는 제목이거든요. 어, 준비하면서 제가 천구백구십구 년 이천 년도 돼 있는 것 같아요. 그 성결대학교를 이제 신학으로 편입하면서 야간으로 다닐 때 일인데, 그때는 공공근로가 이제 세워지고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그때 보니까 인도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등포구청에서 제가 어, 세무회계과, 민원봉사과, 어, 이제 재무과에서 제가 이 년 동안 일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서 이제 재무회계, 아, 민원봉사과에서 일할 때 이제 그 호적을 한문을 한글로 바꾸는 작업을 영등포구청 옥상에서 이제 그것을 같이 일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음 같이 일했던 그 은퇴하시고 일하시는 목사님이 계셨는데, 어, 하루는 이제 그 민원봉사과 그 계장님이 굉장히 좀 어, 사람들 많이 힘들게 했어요. 그런데 그날 어, 저 다 힘들게 했는데 저도 제가 이제 그때 어, 힘들어서 이제 바깥에 나와서 담배는 안 피니까 이제 <laughs> 그냥 이렇게 좀 하, 막 화를 풀고 있을 때였는데, 하늘을 보면서 이제 예, 그럴 때였는데 그 목사님 옆에 오셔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신학생이지, 신학생이지 않냐고 그러면서 앞으로 목회를 할 텐데 어, 본인이 두 가지만 좀 얘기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제가 얘기를 들으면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때 이제 참새들이 이렇게 날아다녔었거든요. 저 참새를 보면서 얘기하면서 어, 저 참새는 자기가 막 힘차게 날개짓을 해도 어, 지붕 밖에 어, 날지 못하지 않냐. 그런데 어, 독수리를 바라봐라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독수리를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먼 창공을 위해서 거치지 않고 이렇게 날아다니는 그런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독수리와 같이 그렇게 창공을 초월하는 그런 신앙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런 어려움은 그냥 초월해서 이겼으면 좋겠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세숫대와 세숫대야와 바다를 얘기하면서, 지금은 세숫대야 쓰는 분 많이 없을 거예요. 다 이렇게 욕실에 만들어져 있으니까. 근데 세숫대야는 이렇게 뭐를 던지면 게 출렁출렁 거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 그 바다와 같은 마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십 대 후반인데 그때부터 독수리와 같은 그런 창공을 초월하는 그런 신앙을 달라고, 또 새수대와 같은 그런 마음이 아니라 그런 바다와 같은 마음을 달라고 그때부터 기도를 하루도 빼놓지 않고 기도한 게 기억이 납니다. 오늘 말씀과 조금 연관이 있어서 이게 한 차원 높은 삶의 그런 비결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우리가 이제 어, 세상에서 세속에서 어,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거기에 어, 물들지 말아야 되는 건데, 사실 우리의 본질이 뭡니까? 이번에 산상성에도 말씀하셨지만 우리의 본질은 뭐죠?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근데 세상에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 잃어버리고 있다는 거죠. 어, 다시 말해서 비본질적인 것에 매달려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눈을 들어 어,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눈으로 어, 세상을 바라보시는 그런 은혜로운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한 차원 높은 삶에 대해서 오늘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에 있는 그 말씀을 통해서 어떤 것이 한 차원 높은 삶인가 하는 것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는요, 어, 따라합니다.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는 삶입니다. 네, 한 차원 높은 삶을 살기 위해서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면 한 차원 높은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염려 없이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근심 걱정 없이 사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어, 누구에게 물어보아도, 특히 심방 다니면서 보면은요, 기도 제목이 없는 분이 없어요. 근심 걱정 염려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이 세상적인 염려를 떨쳐버리지 못합니다. 어, 이러한 우리를 향해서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건데요. 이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을 다시 묵상하면서 쭉 보게 되니까 일생, 일상생활의 염려를 가지고 매달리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염려는 본질적으로 불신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왜냐하면 우리는 기도하면서 말합니다. 입버릇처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히브리어로 엘샤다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전능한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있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고백은 단순한 주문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에서 우러나오는 고백의 언어라고 한다면 우리의 모든 염려는 아무 어, 부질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근심 걱정은 부질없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근심 걱정 염려는 죄악이라고 말씀할 수 있는 거예요.
진실한 마음으로 또 충실한 마음으로 믿는 사람은 결코 자신의 삶에 대해 염려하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신앙은 내어 맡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자신의 전 존재를 내어 맡기는 것이죠. 그러나 염려로 가득 찬 사람은 절대로 내어 맡기지 못한다는 것이죠. 어, 저를 따라합니다. 내어 맡기세요. 네, 내어 맡기시길 바랍니다. 우리 신앙인은 근심, 걱정, 염려 그 모두를 우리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근심, 걱정, 염려, 불안 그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지 못하면 이것은 곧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그런 말이 될 수도 있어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는 그런 뜻이죠. 근심, 걱정, 염려, 불안 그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지 못하는 것은 불신앙이라는 것입니다. 믿지 못하는 사람이나 하는 것이죠. 어, 한 어린아이가 이제 배를 타고 이제 부모님과 또 먼 길을 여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같이 배에 탄 사람들은 그때 당시에 굉장히 그 배가 막 흔들리고 그다음에 그 파도로 인해서 힘, 이제 모든 사람들이 몹시 불안해하고 있었을 때 어, 이 어린아이는 아무런 염려 없이 배 안을 막 이리저리 막 뛰어다니고 있는 거예요. 다른 어른들은 다 불안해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한 어른이 이 아이에게 이제 물었습니다. 아, 얘야, 너는 다 이렇게 무서워하는데 어, 무섭지 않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어, 이 배의 선장이 우리 아빠예요. 그러더라고요. 아, 그 아이는요, 어, 자기 아빠를 전적으로 믿었기 때문에 어, 염려를 하지 않았던 것이죠. 우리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기에 여러분들 어, 불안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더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우리 인생의 선장 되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다면 우리는 모든 염려를 주님께 내어 맡겨야 하는 것이죠. 어, 사도 바울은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어, 이 말씀의 그 은혜가 여러분 삶 속에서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또 아까 찬송도 했지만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 그리고 들에 피는 꽃들 보십시오. 염려하지 않아도 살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그런 사람인데요. 우리가 염려한다는 것은 반대로 믿음이 없다는 그런 증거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모든 염려를 주님께 내어 맡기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신앙인은 오직 믿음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도 바울은 근심의 종류를 두 가지로 나누어 설명하는데요. 하나는 어, 세상 근심입니다. 어, 세상 근심은 아무 쓸데없이 마침내 어, 사망에 멸망에 이르게 되고요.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라는 거예요. 세상 근심이랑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결국 회개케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간 과연 내가 하고 있는 이 염려와 근심이 어, 세상 근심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그런 근심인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주님께 내어 맡겨서 하나님 앞에서 한 차원 높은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한 차원 높은 삶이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항상 생각할 때 무슨 생각을 먼저 해야 돼요? 아, 내가 이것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하는 것인가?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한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살고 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요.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사회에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또 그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현대인들은 너무 쉽게 판단해요. 다른 사람은 상관하지 않습니다. 오직 나 위주로만 살아가요. 우리 학생들도 그렇고요, 청년들도 그렇고요, 우리 어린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나만 만족하면 되는 거예요. 이것은 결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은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한 차원 높은 삶을 향한 아주 소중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 삼십삼 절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어, 제가 아까 영등포구청에서 일했던 걸 말씀하셨잖아요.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 이제 일하면서 새벽에는 경향신문을 돌렸어요. 이 년 동안 돌렸고, 그리고 이제 웅진코웨이 영업사원도 하면서 이제 교회에서도 여러 가지로 봉사를 많이 했는데, 근데 이제 그날 제가 돌리는 구역에 저희 아버 작은 아버지가 목회하시는 교회와 또 사택이 거기 있어서 지나가는 때마다 제가 이제 경향신문이나 또 어, 신문 돌리면서 다른 신문을 또 이렇게 주고받고 하면서 신문들을 다 이렇게 받아가지고 어, 구청에 있는 직원들도 나눠주고 또 이제 어, 작은 아버지 사택에도 이렇게 넣었거든요. 근데 하루는 작은 아버지가 저 부르시더니 그 어, 이거 하고서 잠깐 들렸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작은 아버지한테 들렸어요. 들렸는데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말씀 얘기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하시면서 어, 물론 열심히 사는 거 되게 좋은데 돈 버는 거 중요한데 아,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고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마음에 새겨졌습니다. 이십 대 후반에 아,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돈을 벌든지 무슨 관계 속에서도 무엇을 먼저 생각했다. 아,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생각했다. 그 말씀을 거기에서 새겼습니다. 여기 그의 나라와 그의 의라는 말씀은 하나님과 나와 그런 여러분들과 계약 관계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다시 말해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라고 하신 이 계약 관계 속에서 나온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맺은 그런 계약의 조건들을 지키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왜요? 내가 하나님과 자녀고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은 인간의 가치 기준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어, 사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어요? 바로 성경 말씀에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어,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많은 사람들은 어, 고향을 잃어버린 사람처럼 살아갑니다. 어, 그것이 믿지 않는 사람들의 실존인데요. 지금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 마치 고향을 잃어버린 사람들처럼 살아갑니다. 거할성을 어, 찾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오늘 세상 사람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지 못합니까? 왜 천국을 바라보지 못합니까? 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움직인다는 사실을 왜 모르십니까?
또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신다는 걸 왜 믿지 못합니까? 또 하나님이 저 천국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왜 모릅니까? 왜 하나님의 복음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왜 주의 몸된 제단에 나와서 교회에 나오기를 꺼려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진정한 본향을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진정한 본향이 무엇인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온갖 세상 세속적인 것에 마음을 두고 있기 때문에 진정한 본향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불의한 현실에 안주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상태에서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불의한 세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세상 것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세상 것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십사 시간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기성 목사님이 그 이십사 시간 바라보기 운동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거기에서 가장 큰 효과가 뭐였냐면 하나님을, 예수님을 이십사 시간 바라봤더니 실수가 없다는 거예요. 말과 행동과 실수가 없다는 거예요. 한번 해보시기 바라요. 하나님 이십사 시간 바라보고 나가면 그와 같은 열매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는 세상 바라보지 않고 주님 바라보고 나아갈 때 모든 것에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한 차원 높은 삶이란 따라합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분별하는 삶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중요한 것과 덜 중요한 것을 분별해야 돼요. 그리고 먼저 해야 할 것과 나중에 해야 할 것을 잘 판단해야 될 것입니다. 아, 제 딸이 이번에 어, 이제 고일인데 어, 익수스 찬양에서 반주를 해요. 근데 어, 토요일 날 연습하거든요. 근데 제가 휴가 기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휴가에서 어, 진도에 있었거든요. 진도에 있었는데 그 딸은 이제 어, 그 연습을 해야 되니까 이제 일찍 올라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와이프는 저는 일 년에 한 번 있는 휴가인데 <laughs> 좀, 좀 그렇게 해야 좀 더 있, 더 있고 가고 싶은데 그래서 그 문제 가지고 어 이제 좀 다퉜습니다. 엄마랑 딸이랑 또 중간에서 좀 힘들었는데 결국은 이제 저는 먼저 딸 데리고 연습해야 되니까 일찍 올라오고 와이프는 이제 어 처제나 같이 식구들하고 더 있다가 이제 올라오게 되는데 어, 거기서 올라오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빠, 내가 잘못한 거야? 이제 그 얘기하는 거예요. 뭘 때문에 고, 고민을 한 거예요? 우선순위 때문에 고민을 한 거거든요. 아빠 엄마가 있는 휴가 때문에 자기가 연습 안 하고 이제 이렇게 있을 것인가, 아니면 연습 때문에 아빠 엄마 휴가를 그렇게 해야 될 것인가 때문에 본인도 고민을 했던 거예요. 결국 우선순위 문제였거든요. 어, 먼저 해야 할 것과 또 나중에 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걸 잘 판단해야 되죠. 어, 우리 앞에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을 만큼 끼어있는 짙은 안개가 있어요. 그것은 자신만을 생각하며 이기적이고 탐욕에 사로잡힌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우리는 근시안적 생각에서 벗어나야 할 것이에요. 미래를, 미래를 내다볼 수 않은 안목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아, 제가 딸한테 잘했, 잘했다고 얘기했어요. 그래도 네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봉사하겠다는 거, 이걸 먼저 중요하게 생각해서 한 거 잘했다. 그래서 아빠가 엄마는 풀어줄 테니까 한번 어, 그 앞으로도 살아가면서 어, 하나님의 일과 세상의 일을 잘 선택을 해라. 아빠도 어, 청년 때 김용복 목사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청년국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때부터 세상적인 것과 하나님의 일을 선택하면서 우선순위를 공부하면서 그 하나님의 일을 선택했더니 지금 하나님이 이렇게 미래에 이렇게 축복을 주셨다는 것을 말씀하면서 네가 앞으로 고등학교 일 학년이지만 앞으로도 계속 그러한 우선순위를 결정할 때가 있을 때 하나님의 것을 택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먼저 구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채워주겠다는 그런 믿음을 가져라. 그러면 아빠는 다른 건 원하지 않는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관심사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어, 입을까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관심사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있어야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어, 하나님의 나라에 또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시려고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 않고 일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삶의 처소에서 구원의 복음을 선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세상 사람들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지 않겠습니까? 믿음의 말을 전할 때 회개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또 지금까지 일하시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사람이란 단어가요, 헬라어로 보니까 안드로포스라고 합니다. 이거는 위를 쳐다보는 자. 우리는 사람이란 단어는 위를 쳐다보는 자, 하늘 위를 향한 존재라는 뜻이에요. 우리 존재가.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존재라는 겁니다. 사람은 위에 계신 하나님 창조주를 경외할 때에만 우리가 소망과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오늘 우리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 지금 이 시간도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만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닭은 항상 자기 앞에 땅바닥만 바라보고 먹을 것을 찾아다닙니다. 그러나 반면에 독수리는 높은 하늘을 날며 멀리 나, 내다보는 동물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닭과 같은 인생을 살아서는 하늘을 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안주하는 사람은 하늘을 날 수 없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독수리처럼 하늘을 향해서 날아 올라가야 할 것입니다. 비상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간증하면서 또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성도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말씀 정리합니다. 우리는 한 차원 높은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첫 번째 뭐예요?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겨보세요. 모든 염려를. 그리고 두 번째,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우선순위를 분별해야 될 것이에요. 그 우선순위 싸움에서 내가 거룩한 습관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염려를 맡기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선순위를 분별하여 어, 하나님을 향한 존재로서 한 차원 높은 삶 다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새벽 제단에서 하나님을 또 만나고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그곳에서 한 차원 높은 삶을 다 살아가는 성도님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염려를 모두 주님께 맡기게 하시고 또 우리가 무엇을 할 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게 하시고 또한 그것을 위해서 우선순위를 분별하여 하나님을 향한 존재로서 조금도 부족 없는 귀한 삶 다 살아가기를 축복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